부여? 서울? 부여 왔었어요. 네. 부여 공연 보셨어요? 아, 보셨구나. 며칠 전에 갔었는데. 저 보려고 오신 거예요? 아, 살짝 텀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 보려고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어떻게 여러분들 앵앵앵 콜곡 듣고 싶은 곡 혹시 있으실까요? 응? 어떤 거요? 꼭 배터리요? <laughs> 첫 번째 곡이 배터리였는데 약간 EDM이 섞여가지고 <laughs> 오신 지 얼마 안 되셨구나. 배터리라는 곡 짧고 굵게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감사합니다. 또 혹시 듣고 싶은 곡 있으신가요? 부기맨! 부기맨! 부기맨이라는 굉장히 매니아층이 있는 곡입니다. 부기맨이라는 곡이 제가 사랑의 배터리가 2009년도에 나왔고요. 2010년도에 내 사랑이라는 노래가 나왔고요. 2011년도에 부기맨이라는 곡이 나왔는데 <laughs> MR이 없어요. 근데 이것도 짧게 불러드릴게요. 그러면 어디 가요? 아, 안 가요. 아, 여기 있을게요. 이런 노래입니다. 부기 부기 부기맨 나를 원한다고 말해요. 이렇게 애타게면 애타게면 아야야야야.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 앵앵앵콜곡 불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늦게까지 공연 보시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홍진영이가 오늘 금산 인삼축제에서 마지막 가수로 와서 조금이라도 분위기가 잘 살았다는 생각 드실까요? 나름 추웠지만 내가 끝까지 앉아있길 잘했다는 생각도 드실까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마지막 앵앵 앵콜곡 체인지라는 곡 띄워드리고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요즘 밤낮으로 일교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오늘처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오늘 들어가셔서 꼭 따뜻하게 하고 주무셔야 돼요. 아셨죠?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가시는 길 조심 돌아가시고 노래 끝날 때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앵앵 앵콜곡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